아, 예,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 영화배우 해도 되겠어요? 아, 정말 영화배우보다 낫다.
예쁘죠, 애가? 수고했다.
아니에요. 감독님!
네.
감독님이 만들 영화가 갑자기 궁금해졌어요. 음식하면서 그게 진짜로 궁금하더라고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 그 영화, 영화를 좋아하나 봐요.
영화 싫어하는 사람이 어딨어요.
<laughs> 그렇죠. 그 영화라는 건 참 대단해요.
뭐가 궁금한데?
무슨 영화냐에 따라 틀리죠. 그래서 궁금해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 예, 나중에 이제 제가 한 잔 드리겠습니다.
아, 어, 토할 것 같아. 아.
아! 아, 왜 그러세요?
여기 계속 계실 거예요?
아, 제가 아까 할 얘기가 있었는데요. 제가 진짜 민망하네요.
음, 난 여기 싫어. 저 술 한 잔 사주실래요?
아, 예. 예, 알겠습니다. 그럼, 그러면 이따 끝나면은 제가.
아니, 지금. 지금 가야 돼요.
지금요? 정말요?
가요, 지금. 가요, 빨리.
아니, 근데 그, 어, 여기 취해서 괜찮아요.
난 괜찮아요. 자긴 괜찮아요?
아, 좀 걱정돼요. <laughs>
<laughs>
잠깐만요. 네.
죄송해요.
<laughs>
네, 저예요.
너 어디야? 너 누구랑 있는 거야 지금? 너 미쳤니?
아, 그냥 나온 건데.
너 누구랑 나간 거야 지금? 빨리 안 와?
네, 알았어요. 지금 갈게요. 죄송해요. 저 가봐야겠어요.
네?
다음에 봐요.
아니, 그.
아! 그렇죠.
그게 뭐야? 이게 뭐냐고.
선물.
이거 뭐야? 이 문진인가?
책 읽을 때마다 네 생각하면서 읽어요?
그래, 그렇게. 근데 나 책 많이 안 읽는데.
책 안 읽어요? 어?
바보.
우리 결혼할까?
응.
이순신 장군이 초대 통제사를 맡으시고 본영을 세우신 곳은 제승당이죠. 그 한산섬 안에 있는.
저 그냥 물어볼 게 있는데요.
아, 예.
그분이 정말 이 나라를 구한 게 맞는 얘기인가요?
예?
그리고 요즘에 역사 왜곡이 심하지 않습니까? 후대에서 미화도 많이 시키고 그러는데.
예, 그렇습니다. <laughs> 아, 그분을 그냥 영웅이라고 부르질 않죠, 우리가. 성홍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? 다 아시죠? 적군인 일본에서도 그분을 위대한 장군이라고 존경했던 사람이 많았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. 그분은 한 번도 패전을 하지 않으셨어요. 그래서 일본 측에서는 이순신 장군과는 아예 대결을 피해라! 이런 지시가 내려졌었어요. 그거 다 아시죠? 명나라가 도와줘서 우리가 일본을 이긴 게 아닙니다. 그 당시에 우리가 바닷길을 완벽하게 장악하지 못했더라면은 절대로 이길 수가 없는 전쟁이었어요. 솔직히 인간적으로. 그쵸? 우리가 얼마나 이기적이고 또 얼마나 속이 좁습니까? 뭐 목숨을 바쳐서 대의를 위해 헌신을 한다 이런 거는 참 농담이 되어버렸죠, 이제는. 그런데 그분은 정말로 그렇게 하신 거예요. 정말 인생 자체가 위대한 정신의 구현이라고 할 수 있고, 뭐랄까요, 그 인간 이상이라고 부를 정도의 그런 숭고한 목표와 또 강한 실천력, 거기다 전체적인 능력까지 겸비를 하신 분이었어요. 정말 신이 우리 민족에게 내린 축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런 분한테, 예, 그쵸? 지금 어, 말씀하신 분은 뭐 몇 마디 말로 폄하하거나 뭐 의심하거나 그럴 수 있겠지만은, 예, 지금 그렇게 하셨으니까요. 근데 아마 선생님께서 그분을 직접 만나 뵌다면, 예, 감히 그분을 쳐다보시지도 못할 겁니다. 하도 눈이 부셔서. 선생님 무시하자고 한 얘기가 아니고요. 지금 우리가 다 그런 존재뿐이 안 돼요, 지금 사실.
아, 아닙니다. 아, 제가 그분을 무시하려고 해서 그런 건 절대 아닙니다.
영웅이 존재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우리 마음속에는 우리 자신에 대한 경멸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. 안 그런가요? 그래서 저는 우리 삶에 화가 참 많이 납니다. 저는 그분을 믿습니다. 예, 믿고요. 그분이 그렇게 너무나 아름다웠던 인간이었다는 것을 진짜로 믿고 있습니다. 예. 죄송합니다. 그만할게요. 예, 아니, 아니 그만하, 그만하겠습니다. 아유, 어떡하네.
안녕하세요.
아, 예, 안녕, 안녕하세요.
저 잘 들었습니다. 정말 잘 들었습니다.
아, 아니에요. 제가 너무 많이, 말이 많았어요.
저 저 이거 드리고 싶습니다.
이게 뭔데요?
선물입니다. 고맙습니다. 잘하셨어요.
네. 예쁘네요.
네.